SK하이닉스의 HBMA용 burn-in test qual 품질 테스트 통과 가능성 소식, 가능성이잖아. 예, 그래서 요게 이제 가능성이 현실이 되는 순간 요건 이제 마무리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. 자, 단기 고점 우리가 봐야겠죠. 어떻게 봅니까? 그냥 딱 보이잖아. 여러분들 더 잘하시잖아요, 이제는. 보이시죠? 요거잖아요. 자, 그리고 요거죠. 왜죠? 매물대가 여기에 뭉쳐 있을 때, 그리고 치고 올라가지 못하고 그냥 쳐 맞아 내려왔잖아요. 했거나 채널 상단에 돌파는 했지만 부담스러운 건 사실이야. 그 이야기는 여기서 지금 이미 윗꼬리를 달았기 때문에 이 구간 내에서 마무리가 될 확률이 좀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. 그래서 13,000원과 15,000원 사이에서 매도하시면, 정리하시면 아주 깔끔하다. 지금 달라붙더라도 13,000원이 만약에 저점이라 가정하더라도 15,000원까지니까 한 10, 한 5% 정도 되나요? 계산 한번 해주세요. 됐죠? 요 정도 수준으로 먹을 만한 게 좀 있지, 이걸 뚫고 안착해서 날아간다? 그거 쉽지 않습니다.
반갑습니다. 비비 아닙니다. 좋은 사람들 유니테스트, 뭐 미스터 블루. 제가 최근에 이제 폭등 나오는 종목들을 잘 찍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관심이 좀 많이 높아졌고요. 아무튼 많은 조회수 더 감사드리고요. 특히 많은 분들께서 이제 또 해주셨는데 일주일째 따라가기만 계속 수익 중입니다. <laughs> 그럴 수밖에 없어요. 제가 영상 중에서 실제 이제 세력들이 만지고 있는, 움직이고 있는 것들을 실제 이제 화면을 보면서 이제 같이 매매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뭐 예측도 물론 중요하지만 실전으로 해서 제가 만들어 놓은 로직을 통해서 지금 뜨고 있는 종목들을 매매하고 있기 때문에 뭐 이런 게 좀 가능하다고 제가 일단 뭐 자뻑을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연속 수익 중. 아무튼 뭐 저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. 오늘은 현충일입니다. 보시다시피 6월 6일 현충일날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고 있고요. 제 소개는 파생상품 투자상품, 예, 자격증 있고요. 그 다음에 펀드 투자상품, 증권 투자상품. 보시다시피 이제 합격증 번호가 있기 때문에, 예, 보시면 뭐 다 조회 가능합니다. 2010년도 뭐 이렇게 <laughs> 해놨군요. 연식이 좀 있죠. 제 목소리가 약간 좀 가라앉았죠. 어제 사실 좀 달려가지고 조금 목이 좀 가라앉았습니다. 이해 부탁드릴게요. 그래도 여러분들과 또 9일날, 그쵸? 월요일날부터 또 시작되지 않겠습니까? 이 시장에서 또 잘 갈 수 있는 종목들 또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. 자, 유니테스트 한번 체크해 보죠. 유니테스트 일봉을 좀 보면 지난 영상에 제가 이제 보내드리긴 했어요. 앞서 보여드렸죠? 예, 여기 안에서 좀 정리를 하심을 말씀을 드렸어요. 많이 올라가도 이 이상 올라가기는 상당히 부담스럽다. 물론 이 친구가 이제 태양광도 있고 반도체도 있고 같이 들어가고 있지만 그것이 기대감으로 지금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사실상 이것이 폭발적으로 실적에 반영되려면은 시간이 좀 필요하다라는 거죠. 실적으로 반영이 되어져야지만 이런 다른 구간으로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생기는 거거든요. 근데 지금 그 정도 구간은 아니에요. 그냥 기대감으로, 정책 기대감. 왜냐면 이제 이재명 대통령 정부가 들어오면서 뭔가 새롭게 한번 해보나 뭐 이런 기대감이지, 그거 될지 안 될지 아무도 모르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지금 매매 전략은 일단은 끊어가는 매매 전략으로 가시는 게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. 그러면 제가 하고 있는 매매법과 잘 맞는다라는 거죠. 자, 그래서 일단 요거 친구를 보면 분봉을 한번 봐보세요. 요게 이제 6월 5일자 부분부터 해서 이게 1일자부터 쭉 나온 건데, 이 친구는 시작과 동시에 바로 살짝 눌러주면서 바로 폭등이 나왔거든요. 예, 여기 보시면 시간이 12시 46분 기준으로 12,000원 찍었어요. 그리고 나서 단 한 번도 올라가지 못하고 그냥 밑으로 흘러 내려버렸습니다. 이거는 퉁 치고 쭉 밑으로 내려가 있는 전형적인 전강 후약 지금 채널이 나온 거거든요. 이런 친구들은 제가 왜 이걸 또 갖고 왔냐면, AS를 지금 하고 있냐면, 얘 월요일날 한번 튑니다. 이런 친구들 월요일날 한번 이렇게 살짝 튀어요. 그때 빠져나오셔야 돼요. 이거 계속 들고 있으시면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려는 거예요. 지금 일봉상 이 친구가 다시 한번 지금 더 중요한 건 뭐냐면, 한번 튀긴 튀는데, 조금 안타까운 건 뭐냐면 이 전체적인 이 채널 있잖아요. 이게 만약에 요 정도까지 이 중간, 여기가 중간이라고 하면, 요 정도 위에로 마무리되어지는 채널이었다면은 조금 기대감이 있어요. 이런 식으로 해서 다시 한번 갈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보시다시피 완전 죽어버렸거든요. 이만큼 3분의 2 이상 내려갔죠. 그 얘기는 빠져나갔어요. 세력들은 이미 빠져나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세력들은 여러분들 생각하는 막 저기 무슨 뭐 명동에 있는 아줌마들이 막 사채시장 이런 세력도 있겠지만, 제가 이야기 드리는 세력들은 그냥 돈이 많으신 기관, 돈이 많으신 외국인들, 이런 채널들의 수급들이 빠져나갔다라는 거예요. 체크 한번 해볼까? 진짜 나갔는지 보면 알 거 아닙니까? 자, 주체 봅시다. 자, 보이시죠?
일단 외국인들 기관 빠져나간 거 보이시죠? 증권사 다 빠져나갔잖아요. 예? 그쵸? 큰 돈들이 일단 다 빠져나갔다라는 거예요. 그리고 기관 상세 한번 눌러봅시다. 보면 투신 나갔고 기금 다 나갔잖아요. 지금 이렇게 나가버리고 3호만 약간 들어왔습니다. 그쵸? 그리고 전체적으로 좀 누가 갖고 있냐? 개인들만 다 갖고 있어요. 안타까워요. 예, 이거 누가 만들려고 한 것도 아닌데 개인들만 들어와 있어. 어쨌거나 이 들어옴에 있어서의 이 기준이 가격이 이 종가로 샀으면, 종가로 했다면은 뭐 10,000원대에 샀겠죠. 10,092원. 그쵸? 근데 그게 아니라 이 윗단에 사 있는 분들이라면 어떻을 것 같아요? 어떨 것 같아요? 월요일 시장이 딱 떴습니다. 그래서 막 올라가려고 하는데 어떨 것 같아요? 빠져나오잖아요. 여러분들 심리 아시죠? 이렇게 올라가면 뭐죠? 매도하고 싶어. 매도, 매도. 그래서 결국엔 올라가려고 하다가 맞고 내려올 확률이 높다라는 거예요. 이 분봉처럼 마찬가지로 이렇게 전강 후약으로 미끄러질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. 전강, 여기 여기까지 올라가지도 않아. 이미 올라오면 매도하려고 대기하고 있잖아요. 다. 그냥 이런 식으로 미끄러 내려가서 하락할 확률이 좀 높다라는 거 보이는 겁니다. 그래서 왜냐하면 또 결정적으로 얘는 돈도 벌고 있는 애도 아니에요. ROE 봐보세요. 엉망진창이야. 엉망진창. 그래서 이런 거를 하기보다는요, 제가 지금부터 월요일날 조금 강하게 움직일 종목을 좀 말씀드릴 건데, 아, 이거 그냥 히든 종목으로 하려고 그래요. 오픈 안 하려고. 이름은 오픈 안 합니다. 그런데 내용을 다 말씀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이 충분히 유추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제가 월요일날 시장에서 이거를 또 이제 팩트 체크를 위한 또 영상을 할 거니까 이제 한번 보시면 됩니다. 자, 바로 이 종목인데, 사실 근데 뭐 워낙 유명했던 종목이라 보시다시피 엄청난 상한가를 여러 번 터뜨렸어요. 근데 보통 이렇게 상한가를 터뜨리고 나면은 이 가격대까지 오고 난 다음에 꼬꾸라지는 경우가 많아요. 그쵸? 근데 이 친구는 꼬꾸라지지 않고 그대로 더 치고 올라가서 안착을 했는데, 이 안착이 어떻게까지 안착을 했냐면 이 밑에 이 상한가 라인 있죠. 이 라인 이하로 잘 내려가지가 않았어. 이거 버텼다는 거예요. 그 얘기는 여기서부터 이거 올렸던 이 상한가 자체가 의미 있는 상한가라는 거예요. 진짜 상한가라는 겁니다. 그냥 단순히 건드린 상한가가 아니에요. 그러니까 이 상한가 쪽에 이 가격을 지켜내지 않겠습니까? 그리고 예쁜 지금 박스권을 만들어 놓은 상황이고, 그리고 결정적으로 제가 월요일날 이 친구가 좀 당분간 조금 며칠은 급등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보면은, 일단 이동평균선 자체가 이게 5일선, 21선, 61선이거든요. 이 녹색이 5일이고요. 저는 그렇게 세팅을 해놨습니다. 21선, 61선 아마 비슷하실 거예요. 그리고 이 친구 121선, 201선.
이거 여러분들 잘 아시는 거잖아요. 전형적인 골든크로스의 입장이라는 거예요. 그리고 이 변곡점을 기준으로 해서 변화가 일어났는데, 그쵸? 이렇게 삼각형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데 여기서 캔들이 확 치고 올라갔어. 보이시죠? 이게 엄청난 캔들이. 이거 뿜어줬다는 얘기거든요. 뿜어준 겁니다. 뭔가 올리겠다는 강한 의지거든요. 그런데 의지를 올려서 올렸더니 여기 고점을 살짝 맞고 내려왔습니다. 그쵸? 그런데 여기서 지금 원래 올려왔던 이 중간 부분까지 와 있잖아요. 그 얘기 뭐죠? 여기서 지금 들어와 있던 사람들 입장에서는 싸다는 거예요. 싸다. 싸다. 그럼 자연스럽게 월요일날 들어와서 이걸 올릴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. 한번 보세요. 이 종목. 제가 이 차트 이거 기억하십시오. 제가 이거 팩트 체크 제가 말했던 거 그대로 말할 거예요. 그대로 말할 겁니다. 단지 제가 이름하고 좀 가린 것 뿐이지 왜? 아니 그래도 조금 간절하신 분들한테만 좀 줘가지고 같이 돈을 버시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? 그렇죠? 맞죠? 그래서 요 종목 월요일날 폭등하는지 한번 봐보세요. 제가 다 이야기는 드렸습니다. 이미 다 이야기를 드렸고 하니까 요 종목 폭등할 수 있는 확률 굉장히 높고요. 힌트? 힌트를 여기다 적어놔야겠다. 제가 일라이 12. 뭐 이 정도 나오면은 제약 쪽이라고 다 아실 것 같고요. RNA 하나 마지막. 아, 여기까지 진짜 탈모. 예, 새로운 탈모 여기까지. 요게 이제 강력한 힌트예요. 얘가 지금 시장을 급격하게 들어 올리는 강력한 이슈가 될 겁니다. 급격하게 들어 올릴 수 있는 강력한 이슈가 될 겁니다. 이 종목 통해서 안 그래도 지금 잘 가고 있는 시장 조금 깔끔하게 편하게 가실 분들, 제가 이 종목, 이 히든 종목, 제가 이 종목, 이 히든 종목 여러분들께 바로 나누어 드리겠습니다. 받길 원하시는 분들은요, 화면에 보이시는 대폭등 종목 급등주 정보 무료 받기 010-5709-3571 제 개인 번호고요. 010-5709-3571로 1번이라고 보내주십시오. 그러면 지금 보시는 이 엄청난 폭등 랠리가 준비가 되어 있는 이 히든 종목을 여러분들께 안내 드리겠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죠. 지금 오늘 촬영하는 현재 시간 6월 6일입니다. 6월 9일부터 폭등 랠리가 시작될 이 엄청난 종목 바로 안내 드리도록 할 겁니다. 이미 기존에 신청하신 분들은 안내를 받으셨죠? 우리 대박 월요일부터 나는 겁니다. 010-5709-3571, 010-5709-3571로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이 대박 주식 무조건 여러분들께 실시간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늦은 시간까지 제 영상 너무나 시청 감사드리고요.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우리 월요일날 봬요.
PB 아닙니다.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. 뭐 열받으면서 매매하실 필요 있나요? 시원하게 한잔 하시면서 저랑 같이 하시면 어떨까요? 010-5709-3571 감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모든 음료 신청 가능한 스타벅스 쿠폰 무료로 매일 한 장씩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원하게 달콤한 한잔 하시면서 매매 나쁘지 않겠죠? 010-5709-3571로 감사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